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Ginnie입니다. 이 시간에는 호텔에서 혹은 숙박 업소에서 체크아웃을 할 때 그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요구하는 시각은 오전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각 호텔마다 규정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체크아웃 하는 시각을 알아놓는 게 좋겠죠. 자, 몇 시가 체크아웃 시간인가요? 하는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장 나갑니다. 자, when is the checkout time? When, 언제, is인가요? The checkout, checkout time, 시간, 시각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체크아웃 시간이 몇 시인가요? 몇 시? 언제인가요? 하는 표현 함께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s the checkout time? When is the checkout time? 체크아웃을 하기 위해서 front desk, 로비에 있는 front desk로 갔습니다. 체크아웃 바랍니다 라고 하는 표현 간단하게 check out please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Check out please. Check out please. 혹은 이미 배운 표현대로 I'd like to 라는 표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d like to check out 이라고 표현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check out. I'd like to check out. Please. 때에 따라서는 조금 늦게 체크아웃을 하고 싶은 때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몸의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다거나 혹은 그 관광지나 그 여행지에서 좀 더 마음에 들어서 조금만 더 체류하고 싶은 경우, 방 안에서 좀 머물고 싶은 경우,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때는 우리가 late checkout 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각 호텔들이 이 late checkout의 시각이 오후 한 시인지 오후 세 시까지인지 혹은 오후 다섯 시까지인지에 따라서 부과하는 요금이, 부과하는, 부과하는 요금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늦은 체크아웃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늦게 체크아웃 할 수 있을까요? Can I check out late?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Can I check out late? Can I check out late? 늦은 체크아웃을 원할 때는 사실 호텔 어, 예약을 할 때 혹은 어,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체크인할 때 또는 체크아웃 해야 되는 그 당일에 아침 일찍 요청하는 것이 옳겠죠. 하지만 호텔의 상황이 만약에 full booked, 완전히 호텔 예약이 만 원이라면 모든 그 방이 다 예약이 꽉 차 있다면 아마 늦은 체크아웃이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호텔 프런트에서 만약에 늦게 체크아웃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부과, 부과되는 그 charge, 요금이 얼마가 되는지를 물어봐야 되겠죠. 대략 어, 숙박비의 그 객실 하나의 숙박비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요금이 부과가 되는데요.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얼마인가요? 늦은 체크아웃은 라는 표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인가요? How much? 이 표현 자주 사용했습니다. How much is the late checkout? 얼마인가요? How much is 얼마인가요? The late checkout. 늦은 체크아웃은 얼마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is the late checkout? How much is the late checkout? 숙박을 하는 동안에 만약에 미니바 등을 이용을 했다면 추가 요금이 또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어, 마지막 체크아웃 하는 순간에 어떤 용지를 받았는데 여기에 뭔가가 금액이 더 추가가 되어 있다 하는데 만약에 미니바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 요금은 무슨 요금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야 되겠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What is this charge for? What is 무엇인가요? This charge 이 요금은 for 무엇을 위한, 그래서 what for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What is 무엇인가요? This charge for. 그래서 이 요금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의아한 경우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내가 쓰지 않았는데 뭔가 요금이 더 추가가 된 경우 말이죠. 자, what is this charge for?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What is this charge for? What is this charge for? 미니바를 만약에 사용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미니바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I didn't use the minibar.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I didn't use the minibar. I didn't use the minibar. 실제로 몇 년 전에 제가 묵었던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는데 맥주 한 캔을 먹었다고 이렇게 계산서를 프런트에서 보여줬어요. 그런데 저는 맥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미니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방 청소를 하고 확인을 하기 위한 메이드가 다시 프런트로 전화가 와서 아, 실수했다 라고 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미니바 사용하지 않으셨을 경우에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전 열한 시에 체크아웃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비행기 시각이 남아있어서 약간 더 그 여행지를 둘러보고 싶다면 그 큰 짐을 끌고 다닐 필요는 없겠죠. 이 호텔에 맡겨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어, 체크인 할 때의 어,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컨시어지로 찾아가셔서 이미 체크아웃은 했지만 가방을 예를 들어 오후 두 시까지 좀 맡아줄 수 있겠나요? 하고 요청할 수 있겠습니다. 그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Could you keep my baggage until two? Could you 해주시겠어요? 하고 요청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죠. Keep 하면 어, 유지하다 그리고 또 보관하다 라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My baggage, 나의 짐을 until two 혹은 until two o'clock, 두 시까지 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짐 두 시까지 맡아줄 수 있나요? Could you keep my baggage until two o'clock? Could you keep my baggage until two o'clock? 오늘은 체크아웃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 여행지에 갔을 때 어떤 마트에 들러서 뭔가를 사고 싶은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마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Have a good day.